구약성경 오바댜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라. 그들이 네겝과 에서의 산과 평지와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은 가난한 사람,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 곧 스바랏에 있는 자들은 네겝의 성읍들을 얻을 것이니라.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성도님들 늘 영육간에 강건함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건강하게 살려고 이렇게 등산을 많이 합니다. 산에 오르고 또 산에 둘레길 산책을 합니다. 그리고 또 사람들이 우리의 인생을 산에 오르는 등산에 비유해서 말하곤 합니다. 헤럴드 엘처라고 하는 분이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매일 등산하는 것처럼 인생을 살아라. 산 꼭대기를 이따금 쳐다보듯이 목표를 명심해라. 하지만 다른 계곡에 오를 때마다 주위에 있는 아름다운 경치를 구경해라. 천천히 여유 있게 오르면서 지나가는 순간을 즐겨라. 그러면 모든 여행이 끝난 후 산 꼭대기에 올랐을 때 가장 아름다운 경치를 구경하게 될 것이다 하면서 우리의 인생을 등산에 비유합니다. 여러분, 그렇죠. 어찌 보면 산다고 하는 것이 마치 산에 오르는 등산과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선을 다해 또 성실하게 산에 오르다 보면 어느새 정상에 오르게 되듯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하루하루 살다 보면 어느새 성공적인 인생을 살게 되는 것과 같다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성공적인 인생을 살려면 어떻게 그 산에 오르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도 종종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이 마치 산에 오르는 등산과 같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을 등산과 비교할 때 성경이 강조하는 것이 조금 다릅니다. 어떻게 산에 오르느냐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어느 산에 오르냐가 중요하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올라가야 할 산이 있고 올라가서는 안 될 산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올라야 할 그 산에 제대로 올라가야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로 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보면은 두 산이 나옵니다. 하나는 시온산이고 다른 하나는 에서의 산입니다. 오늘 본문의 오바댜서는 시온의 산에 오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지만 에서의 산에 오르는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올라야 할 산이 바로 이 시온산이고 올라가서는 안 될 산은 에서의 산이라 하는 말씀이죠. 그러면 도대체 성경에서 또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시온산, 우리가 올라가야 할 시온산은 어떠한 산이고 오르지 말아야 할 에서의 산은 어떠한 산일까요? 왜 하나님의 백성은 그 시온산에 올라가야 하고 왜 에서의 산은 오르면 안 되는 걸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오바댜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답을 찾기를 원합니다. 오바댜서는 구약성에서 가장 짧은 성경책입니다. 그 분량이 한 장, 그것도 이십일 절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가 작년에 성경 필사를 해서 제단에 올려드렸는데, 그래서 이 오바댜서를 우리 교회에서 가장 어린 귀현이로 이 오바댜서 쓰게 해서 같이 말씀이 지금 저기에 적혀져 있습니다. 이 오바댜는 오바댜라고 하는 선지자가 하나님 예언의 말씀을 받아서 기록한 말씀이죠. 그리고 그 예언의 핵심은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가 망하게 될 것이다 하는 예언입니다. 그러면 에돔은 어떠한 나라길래 오바댜 선지자를 통하여 이러한 예언의 말씀을 듣게 되는 걸까요? 에돔은 이삭의 아들 에서, 에서의 후손들이 세운 나라입니다.
그리고 이 에돔은 이삭의 다른 아들 야곱의 후손들이 세운 이스라엘과는 전혀 다른 길을 어, 거는 또 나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나라는 역사적으로 보면 계속적으로 어, 대립과 갈등의 관계를 끊임없이 이어옵니다. 특별히 영적으로 또 더욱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품 안에서 그들의 역사를 이어갑니다. 하지만 에돔은 하나님의 품을 떠나 자기 스스로의 역사를 만들어갑니다. 그러면서 두 나라가 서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다툼과 갈등을 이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오바댜 선지자는 이 두 나라가 가는 길을 산으로 비유하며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품 안에서 길을 걸어가는 시온의 산으로 비유하고 있고, 에돔은 하나님의 품을 떠나 자기 스스로의 길을 걸어가는 에서의 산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에서의 산에 임할 심판에 관하여서 예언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시온의 산과 또 에서의 산은 어떠한 차이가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떠한 산에 올라가야 할까요? 먼저 에서의 산이 어떠한 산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산은 이삭의 아들 에서가 자기 스스로 선택하여 오른 산이라 할 겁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 산은 세일산을 말합니다. 가나안 동남쪽에 그리고 지금의 요르단 남부에 크게 솟아있는 산입니다. 에서가 결혼하고 아버지 이삭의 품을 떠나 이곳에 이주하고 정착해서 삽니다. 그리고 그 후손들이 이 산을 중심으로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를 이룹니다. 그러면 에서는 왜 가나안을 떠나 이 산에 올라서 그곳에 정착하게 되었을까요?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하면서 위의 것을 찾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위의 것을 찾는 사람이 있고 땅의 것을 찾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에서가 가나안을 떠나 이 세일산에 오르게 된 것은 바로 위의 것을 찾지 않고 땅의 것을 찾았기 때문에 그곳으로 간 겁니다.
사실 이 에서는 어려서부터 땅의 것을 찾는 성향을 보여줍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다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에서는 야곱에게 그 배고픔을 면할 한 끼 먹을 것, 즉 떡과 팥죽을 받고 장자의 명분을 팔아 넘겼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렇죠. 에서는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받, 받을 수 있는 이 하나님의 축복에, 에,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장자의 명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대수롭게 여기지 않았죠. 당장 눈앞에 보이는 그 배고픔 해결할 먹거리보다도 못하게 여겼던 겁니다. 흔히 우리가 명분이 밥 먹여주냐 하는 말이 있죠. 장자의 명분이 밥 먹여주냐, 그렇게 에서는 생각하면서 위의 것보다는 땅의 것, 당장의 이익에 늘 관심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땅의 것에 관심을 기울이며 성장한 에서는 결혼한 후에도 자기 가족을 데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을 떠납니다. 그리고 세일산으로 가서 정착을 합니다. 그러면 에서가 하필이면 이 세일산을 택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두 가지 이유를 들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돈 때문입니다. 당시 이 세일산은 지리적으로 매우 중요한 요충지였습니다. 애굽, 당시에 가장 큰 나라죠. 애굽과 아시아 지역 여러 나라가 교역을 할 때 통과하는 관문이었습니다. 왕의 대로라고 하는 그 길이 통과하는 곳이어서 그 거기에서 통행세도 받고 숙박업도 하고 그리고 다양한 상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 볼 때 돈벌이가 잘 되는 땅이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에서가 이곳을 택한 첫 번째 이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안전 때문입니다. 이 세일산은 높은 산악지대에 있을 뿐만 아니라 지역적으로 그 독특한 특성 때문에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그래서 이 세일산에 정착하면 안전을 담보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에서가 이곳을 택한 두 번째 이유입니다. 에서는 철저하게 땅의 것을 찾아 세일산을 택하였고, 그리고 그 땅에 자손 대대로 정착하며 살았던 것이죠. 그렇다면 또 다른 산, 시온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산은 세일산과는 완전히 다른 산입니다. 그 산은 하나님이 정해준 산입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한 산, 산입니다.
일찍이 아브람을 부르시고 아브람으로 하여금 오르게 한 산이죠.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나안에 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 하면서 어, 오르라고 한 모리아 산이 바로 이 시온산입니다. 또한 이 산은 다윗, 다윗으로 하여금 나라를 견고하게 세운 산입니다. 그리고 그 산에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한 곳입니다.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시온산입니다. 이삭의 둘째 아들 야곱은, 그리고 야곱의 자손들은 바로 이 산에 올라갔습니다. 이 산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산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이 산에 오르며, 시온산에 오르며 그들은 위의 것을 찾는 삶을 살았습니다. 비록 시온산이 돈이 되는 산은 아니지만, 안전을 담보해 줄 수 있는 산도 아니지만, 그들은 시온산에서 위의 것을 찾는 믿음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 산에 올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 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그들이 누리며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느 산에 올라가야 할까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바로 이 시온산에 올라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오바댜 선지자는 에서의 산에 오른 에돔의 멸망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오바댜 선지자가 에돔이 멸망하게 될 결정적인 원인에 대해서 그 형제 야곱에게 포악을 행하였기 때문이라고 오늘 오바댜 일 장 십 절에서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바댜서를 읽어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을 이스라엘이라고 부르지도 않고 또 유다라고 부르지도 않습니다. 뭐라고 부르고 있을까요? 야곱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다른 구약의 성경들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그리고 유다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르는데 오늘은 그 이스라엘을 야곱이라고 특별히 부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러느냐? 바로 에돔이, 에서의 후예, 후예가 되는 이 에돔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형제가 됨을 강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삭의 두 아들이죠. 에서의 후손인 에돔 사람들과 또 야곱의 후손인 이스라엘 사람들이 서로 형제가 됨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단어를 오바댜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돔 사람들은 그렇게 형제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무슨 일을 행하였다고요? 포악을 행했다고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에돔 사람들은 이삭과 에서와 야곱 이후에 그 끊임없이 그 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계속해서 괴롭히고 못된 짓을 하였다는 것이죠. 실제 구약의 역사를 보면 에돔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도움을 주기는커녕 늘 옆에서 못된 짓을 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끌고 가나안 땅으로 나아갈 때 이 에돔 땅을 지나갈 수 있도록 도움을 청하는데 그들이 거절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할 수 없이 먼 길로 돌아서 특별히 사막에 있는 그런 땅을 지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에돔 때문에 더 힘든 광야의 길을 걸어가야 했던 것이죠. 그리고 또 구약의 여호람 왕이 나라를 다스릴 때 블레셋이 아라비아와 연합하여 유다를 침략해 옵니다. 그런데 이 에돔 사람들은 형제의 나라가 공격을 당하고 있을 때 남의 일 보듯 방관만 하고, 그러다가 예루살렘이 침공을 당하니까 그 적군의 공격대열에 합류하여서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그러한 재물들을 탈취해가고 또 이스라엘의 아내들과 아이들까지 끌고 갑니다. 그리고 나중에 남유다 왕국이 바벨론의 공격을 받아 멸망을 당하게 될 때 그들이 기뻐하며 바벨론의 침공을 돕습니다. 역사가들의 기록을 보면은 바벨론, 바벨론이 그 당시 에돔 사람들을 용병으로 고용해가지고 예루살렘을 침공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돔은 그렇게 늘 어, 형제가 어렵고 힘들 때 돕기는커녕 방관하거나 아니 적군들과 합세하여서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괴롭혔다는 것이죠. 둘 다 아브라함과 이삭의 후손이었지만 에돔은 세일산에 살면서 형제요 이웃인 이스라엘을 지속적으로 괴롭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 나아가려고 할 때 늘 걸림돌이 되는 역할을 바로 이 에돔이 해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이 에돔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속에 늘 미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밉지만 그래도 참았습니다. 왜 그러느냐? 하나님의 말씀 때문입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네 형제임이라. 이스라엘 사람들은 시온산에, 이 시온산을 중심으로 살면서 할 수 있는 대로 에돔과 화목하려고 하였던 것이죠. 서울 한강변에 보면은 공암진 투금탄이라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 에, 이곳에 대해서 어, 신증 동국 여지승람에 보면 이곳에 얽힌 이야기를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려시대 충렬왕 어느 때에 두 형제가 길을 가다가 우연히 황금덩어리 두 개를 주워가지고 서로 하나씩 나누어 어, 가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한강 나루터에서 배를 타고 강을 건너는데, 건너는 도중에 동생이 갑자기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금덩이를 강물에 훌쩍 던져버리는 겁니다. 형이 깜짝 놀라가지고 왜 그 귀한 금덩이를 강물에 던지냐 하니까, 형님, 제가 평소에는 형님을 존경하고 사랑했는데 금덩이를 주워가지고 하나씩 나누어 가지는 순간부터 형님이 미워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버렸습니다. 이 말을 들은 형도 그래, 네 말이 옳구나 하면서 같이 형이 들고 있던 그 금을 또 강물에 던졌다 해서 그것이 공암진 투금탄이라는 지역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참 놀라운 이야기죠. 형제간의 화목을 지키려고 금까지도, 금덩이도 강물에 던져버렸다는 것이죠. 에서의 산에 오른 사람들은 돈 때문에 형제의 화목을 저버린 사람들이 살았던 산이었습니다. 이에 비해 시온의, 시온산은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며 그래도 형제와 화목을 지켜가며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사는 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느 산에 올라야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라고 말합니다.
약속의 말씀입니다. 시온산에 오른 자들의 하나님 주시는 약속입니다. 장차 심판날이 임할 때에 시온산에 오르는 사람은 그 산이 구원의 산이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겁니다. 하지만 에서의 후손이 살았던 세일산은 결코 어떠한 약속도 없는 땅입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현실적인 이익과 혜택은 있을지 몰라도 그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 어떤 미래의 보장도 약속도 없는 땅입니다. 마치 아침에 돋았다가 저녁에 시들어버리는 마른 풀처럼 살 수밖에 없는 그러한 땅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에돔의 역사가 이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이 유다를 공격 왔을 때 그 지역에는 에돔 홀로 남았습니다. 다 바벨론에 의하여서 식민지가 되고 에돔 홀로 남았는데 얼마 안 가서 이 바벨론이 아니라 아랍 족속이 쳐들어옵니다. 특별히 나바티안인이 쳐들어와서 그곳에 페트라를, 그 유명한 페트라를 건설을 합니다. 그리고 그 후로 에돔 족속이 이 세일산에서 쫓겨나고 유다 남방 네게브 사막 지역에 쫓겨납니다. 사람이 살지 않는 네게브 사막 땅에 이제 에돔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이죠. 근근히 겨우 목숨만 유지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어, 이 네게브 이곳을 어, 이후에 이두메라고 부릅니다. 이두메라고 하는 말은 에돔의 헬라어식 표기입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 이스라엘이 잠시 이제 독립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소위 마카비 시대인데 그때 유다가 이곳을 점령하고 그들을 강제로 할례받게 해서, 그러니까 이 네게브에 살고 있는 에돔 족속들을 할례받게 하고 유대인으로 편입을 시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에돔이라고 하는 민족은, 나라는 역사에서 사라지게 되고 지금은 이스라엘에 편입이 되어가지고 이두메인이라고 불려지면서 가난하게 떠돌이 목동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에서의 산은 영원할 수가 없는 곳입니다. 왜 그러느냐? 그곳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없기 때문입니다. 당장은 화려하고 당장은 이익이 되는 것 같아도 약속이 없는 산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시온의 산은 다릅니다. 당장에 눈에 보이는 혜택이 없습니다. 이 산에 오르면 돈을 벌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적으로부터 안전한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산도 아닙니다. 하지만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의 약속이 그곳에 있습니다. 그 약속을 믿고 오르는 산이 바로 아브라함이 올랐던 산이고 다윗이 올랐던 산이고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였던 시온산이라는 겁니다.
그 산이 하나님이 임재했던 예루살렘의 성전이 있었던 곳이고, 그리고 지금은 우리 주님의 핏값으로 세워진 바로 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올라가야 할 산이 어디입니까? 바로 여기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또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올라가야 할 산, 우리 복용교회가 바로 이 시온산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복용교회 성도 여러분, 어느 산에 오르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된 미래에 대해, 미래의 약속, 또 나아가 저 영원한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약속이 있는 시온산에 우리가 올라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어느 산에 너희가 오를 것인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시온산이냐 아니면 에서의 산이냐 택하라는 겁니다. 세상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을 택할 것이냐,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을 택할 것이냐 하고 묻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느 산을 택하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어느 산에 올라가야겠습니까? 우리는 시온산에 올라가야 합니다. 시온산은 땅의 것을 찾기보다는 위의 것을 찾는 산입니다. 시온산은 다툼과 분쟁보다는 화목을 찾는 산입니다. 시온산은 미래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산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때 이 에서의 산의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시온산에 올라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